36년 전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땅에 지하상가 출입구를 설치한 서울시가 토지를 무단 점유한 대가로 터미널 운영업체에 수십억 원을 물어주게 됐습니다. 대법원 2부조 심 김창석 대법관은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주식회사가 서울시를 상대로 낸 소송의 상고심에서 총 21억여 원을 지급하라며 원고 승소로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23일 밝혔습니다. 대법원은 서울시가 회사 측에 토지를 인도하기 전까지 매달 4천만 원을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원심은 회사가 토지를 배타적으로 사용할 권리를 포기했다거나 무상 기부했다는 서울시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다며 이 같은 원심은 법리를 오해하지 않았다고 판시했습니다. 1976년 서울 서초구 반포동 일대 토지를 사들여 터미널을 개발한 회사는 서울시가 근처에 지하상가를 지으면서 1979년 터미널 땅 위로 출입구 두 곳을 설치해 자사의 손해를 입혔다며 소송을 내며 법정 다툼이 시작됐습니다. 아울러 1, 2심은 서울시가 회사의 토지를 점유 사용함으로써 회사의 손해를 입혔으므로 부당이득을 반환할 의무가 있다며 원고 승소로 판결한 바 있습니다.